안녕하세요. 금성백조예미지 모델하우스입니다.
안성 아양 금성 백조예미지는 지하 1층 지상 25층 8개 동 657세대로 전세대 34평형 포베이 판상형 남향이며 공공택지에 지어지는 안성 분양가 상한제 적용 마지막 1200만원대로 34평형의 합리적인 분양가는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입니다. 안내는 분양팀의 현지인 실장이 해드리겠습니다.
물건도 좋고 입지도 좋고 다 좋거든요. 가격은 착하죠.
어, 분상제니까.
가격은 착하고 입지도 괜찮고 유니트도 괜찮고 괜찮아 다. 안녕하세요. 금성백조예미지 유니트입니다. 84 단일이고요. 저희 기본 구조가 포베이 판상형이에요. 전세대 정남향이고요. 층은 지하 1층 주차장이고 지상 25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2028년 6월이고요. 기본 구조가 방 3개에 욕실 2개. 그 다음에 여기 알파룸이 있어요. 알파룸은 이렇게 팬트리나 이런 걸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고요. 보시면 자재나 컬러감 이런 거 다 좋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계약금 5%로 조건 변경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발코니 확장비가 굉장히 싸요. 246만 원. 계약금 24만 6천 원만 내면 됩니다. 여기 주방 특화 설계로 주부들이 만족할 만한 그런 모양이 나왔고요. 여기는 안방이에요. 안방도 보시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베란다 있고요. 보시면 여기가 안방 드레스룸인데요. 굉장히 크게 잘 나왔죠. 네. 여기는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 네. 그러니까 방이 4개, 욕실 2개, 전세대 정남향, 포베이 구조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특화된 주방 한번 보실까요? 네, 정말 잘 나왔습니다. 자재 되게 고급스럽게 잘 나왔고요.
모델하우스 방문은 방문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으므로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미리 방문 예약 후 방문하시면 모델하우스에 근무 중인 분양팀의 현지인 실장을 찾아주시면 특별한 혜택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분양 집부자TV와 분양팀의 현지인 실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